오늘은 지금 3일차 현장이 되겠고요. 단열재는 이제 시공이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페인트 마감을 하기 위해서 지금 조인트에 퍼티를 먹이고 있는 영상을 보시고 계십니다. 보시면 이렇게 좀 젖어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건데, 여기는 중간에 조인트 자리에 망사 테이프로 붙이고 퍼티를 한 후에 샌딩을 하고 마르면 바로 페인트를 작업할 예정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모서리에 단열재 마구리면이 나오지 않게끔 대각으로 졸리컷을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모서리를 만들었는데, 이게 지금 어떤 몰딩인가요, 사장님?
페인트 쓰는 코너 비트라고, 예, 모서리 각을 살려주는 거예요.
아, 페인트 쓰는 코너 비드인가요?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는 거예요.
예.
모서리.
아,
이런 식으로 각이 살아나게끔 이 상태가 붙으면 이렇게 이쁘게 코너가 나오게 이 작업을.
예, 예. 그러면 이거 지금 이거 코너 비드라고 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 소재는 어떤 지금 소재를 쓰고 있는 겁니까?
종이랑 요 아래는 보시면 금속으로 되어 있어요.
아, 금속으로 돼 있나요?
예, 그러니까 저희 일반적으로 페인트 쓰는 건 요걸 많이 쓰죠.
그럼 모서리도 퍼티를 먹이고 나서
그렇죠. 얘 자체가 종이이기 때문에 그냥 붙진 않아요. 얘 퍼티를 먹이고 얘를 붙인 다음에,
접착성이 없어서 퍼티를 먹인 다음에 붙인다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저희 골드폭스보드를 처음 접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바다를 먹일 때 느낌은 좀 어떠신가요?
예, 예. 일반 석고랑 똑같아요.
일반 석고랑 똑같은 느낌이신가요?
예, 예. 면이 거칠 줄 알았더니 오히려 단단하면 석고보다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단열재가 딱딱하게 나온 소재를 처음 보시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보통 그 시청자분들이 단열재라고 하니까 좀 물렁물렁하고,
예. 그렇죠. 저도 일반적으로 뭐 약간 스티로폼 개념, 석고처럼 돼 있어서 페인트 작업하기에는 굉장히, 마대 작업하기에는.
예, 단열재 표면에 무슨 빠데를 먹이냐, 무슨 마감을 하냐, 이렇게 인식을 하시는 분들이, 예,
그렇죠. 아니, 할 수는 있는데 퀄리티가 확실히 떨어지죠. 이거보다는. 얘는 그냥 일반 석고랑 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저희가 여쭤보는 이유는 처음 써보셨기 때문에 좀 더 객관적인 판단을 좀 하실 거라 생각이 들어서 여쭤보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확실히.
이렇게 붙여놓으면 이거 언제 종이를 걷어내는 겁니까?
종이는 안 걷어내요.
아, 종이는 걷어내지 않아요?
예, 여기 구해보시면 다 일어나고 우러났잖아요.
예, 예, 예.
여기서 얘를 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말 그대로 접착만 되게끔.
접착만 되게끔.
그리고 나서 여기 위에다 또 한 번 또 올릴 거예요.
아,
이제 살을 올린다고 하죠. 이 상태면 이게 보기 싫잖아요.
예, 그렇죠. 굳은 다음에 다시 한번 올리신다는 말씀인 거죠?
바로 올려도 상관은 전혀 없어요.
아, 바로 올려도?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항상 모서리나 저 안쪽에 모서리 같은 데를 어떻게 마감하냐고 질문이 가장 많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코너도 되지만은 이런 모서리도 가능해요.
예. 아, 저 안쪽에 모서리도.
예, 약간 비스듬한 코너도 가능하고요.
예, 예. 아,
그래서 이걸 붙일 때 주의할 점은 들뜨지 않아야 돼요.
예.
아까 처음에 살이 덜 주면은 얘가 붙이기 전에 걔가 말라버리면은 얘는 들떠요.
예.
그러니까 바람을 뺀다고 생각하면 되죠.
아, 공기를 뺀다라는 느낌으로.
예, 그렇죠.
지금 보시는 영상은 여기 지금 골드폭스보드 표면에다가 보통 집 내부에서 페인트 아니면 도배를 주로 많이 하는데, 저희는 지금 한국 바로코하고 콜라보를 하면서 저희 단열재에 이렇게 스톤 마감을 지금 하고 있는 영상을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다양한 모양을 인테리어적인 요소를 내게 되면 아무래도 가정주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겠죠. 한국 바로코에서 지금 어떤 직책을 좀 맡고 계십니까?
지금 기술영업부 이사로 근무 중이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보통 이렇게 스톤 느낌의 마감을 하는 것들은 일반 가정집에서는 흔하지 않는 시공 방법인 것 같고, 제 경험으로는 보통 카페 같은 데 주로 많이 하는 걸 봤거든요.
네. 카페나 오피스.
그러면 지금 저희 이제 골드폭스보드하고 한국 바로코하고 콜라보를 해서 이제 인테리어 시장에 처음 이제 접어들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다고 봐야죠.
예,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벽지보다는 좀 더 고급스러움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요?
네. 그럼요. 훨씬, 벽지보다 훨씬 고급스럽고요. 관리도 아무래도 훨씬 편하죠.
한국 바로코에서 나오는 제품 종류들 중에 몇 종류의 스톤이 더 나오나요, 지금?
예. 스톤은 지금 기본적으로 16가지 색깔이 이렇게 지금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16가지요?
예.
예.
근데 간혹 이제 원하는 경우에는 주변하고 어울리게끔 조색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예. 예.
그런 경우는 드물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스톤은 지금 한 16가지고 저거는 뭔가요? 예.
요거는 이제 스타코 종류인데요.
스타코 종류.
예. 요쪽에서 색깔을 고르고 질감은 이쪽에서 고르는 건데, 샌드빈이라는 제품에서 1.0, 2.0, 3.0으로 점점 굵어지는 거고요.
예. 예. 1.0, 2.0, 3.0이라고 하는 거는
규사의 알갱이 크기, 숫자가 높아질수록 점점 굵어지는 거죠.
예. 아, 그러면 이 모든 그 규사 제품이나 스톤 제품들이 저희 골드폭스보드에 다 마감이 가능하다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요. 예, 부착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수용성 아크릴 수지와 규사를 혼합해서 배합을 해놓은 제품이기 때문에 부착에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예. 잘 모르시는 일반 시청자분들은 단열재에 과연 이런 느낌을 바로 낼 수가 있겠나.
네. 예, 예.
심지어는 이제 이쪽에 업을 하시는 이제 인테리어 업체 분들도 과연 단열재 표면에 가능할까라는
예.
네.
그런 의심들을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기존에 저희가 외단열 시공하는 경우에도 단열재를 부착하고 메쉬를 한번 감아줍니다.
예.
지금 골드폭스보드의 지금 면재는 이미 저희가 메쉬를 감은 것과 똑같은 효과를 내기 때문에 그 마감재만 그대로 진행을 해도 단열재와 단열재 그 조인트 부분만 퍼티로 잘 잡아주면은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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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골드폭스보드는 일반 단열재하고도 비교를 해도
시공이 훨씬 간편해지는 거죠.
시공 훨씬 더 간편해진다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걸 보시는 시청자분들, 특히 주부분들이 봤을 때는 재료를 그냥 별도로 구매하셔서 셀프 시공도 가능할까라는 생각도 하실 것 같은데.
네. 일반적인 저희 제품은 지금 현재로서는 셀프 시공은 좀 어렵고요.
예.
저희가 지금 개발 중인 제품들은 도구를 사용하거나 롤러를 사용해서 질감을 내주는 제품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예.
그 제품은 이제 셀프 시공하게끔 소포장을 해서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지금 그 이사님하고 저희하고 지금 협업을 하면서 단열재 표면에 이런 스톤 느낌이 나는 질감을 바로 단열재에다가 우리가 마감 표현을 해서 한 번에 끝낼 수 있도록 그것도 저희가 지금 준비 중이긴 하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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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찌됐든 그 집 내부에서 다양한 인테리어를 낼 수 있는 소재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예. 지금 여기 실내에 이렇게 스톤 마감을 하는 거는 한국 바로크 이사님이 말씀하셨듯이 그 처음이라고 하시는데 이쪽 업종에서 현장에서 일을 근무를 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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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몇 년 정도 이렇게 근무를 하셨나요?
한 45년 했어요.
골드폭스보드라고 그래가지고 단열재 표면에다가 이렇게 스톤을 바로 발라본 경험이 혹시 있으세요?
예,
아니면 없으세요?
없습니다. 예, 예,
그럼 처음 발라보시는 건가요? 그러면 지금 이 저희 단열재 표면에다 발랐을 때 느낌하고 이 골조면에 발랐을 때 느낌이 어떤 차이가 혹시 있나요?
예. 아, 지금 차이는 많이 납니다.
차이 많이 나는가요?
예.
어떤 측면에서 차이가 나요?
아, 폭발 이것은 자재가 잘 나가고, 옹벽은 덜 나가고,
예. 예, 예. 아, 잘 나간다라는 게
잘 발라진다는 시공이 편하다는
시공이 편하다.
시공이 편하다.
거죠.
아, 보통 그 저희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단열재 표면에 스톤 마감을 했을 때 잘 부착이 될까라는 의구심을 좀 갖거든요.
예, 예. 아, 그것은 의심 안 가도 되겠습니다.
예. 의심 안 가져도 될 정도로 잘 붙는다는 거죠.
예, 예, 네네.
오늘은 그 골드폭스보드로 시공하는 아파트 현장 마지막 날인데요. 어떻게 마감이 되고 있는지 같이 들어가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현관 <clears throat> 입구가 되겠고요. 저 전면에 보이는 벽이 원래는 그냥 일반 도배 지가 붙어 있는 벽이었는데 한국 바로크하고 단열여우하고 콜라보를 하면서 이 실내에도 이렇게 스톤 느낌이 나는 마감재를 추가를 해서 주부분들의 니즈를 해소해 줄 수 있는 그런 소재들이 추가가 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이 스톤 느낌의 마감이 되어 있는 벽체가 골드폭스보드를 단열 공사를 다시 한 다음에 바로 표면에다가 이렇게 화강석 느낌이 나는 석재 마감을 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코니 쪽에 또 곰팡이하고 결로가 많이 발생을 했었는데 다 뜯어내고 지금 이렇게 골드폭스보드를 시공한 후에 지금 방금 페인트를 발라놓은 영상입니다. 깔끔하죠? 이렇게 외기와 접한 면에 단열재 소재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페인트 마감을 하면요, 아무래도 결로나 곰팡이에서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뒤쪽 베란다가 되겠는데요. 여기도 이제 탄성 코트로 몇 개월 전에 고객님께서 다 뿌렸다가 곰팡이하고 결로가 나서 다 뜯어내고 이렇게 골드폭스보드를 설치한 다음에 화이트 색깔이 나는 페인트로 방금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화성 송산에 있는 30평대 아파트 현장에서 단열공사 및 마감까지 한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다음 현장에서 또 좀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는 단열여우가 되겠습니다.